현재 15년 만에 화성 대접근에 의해 밤하늘에는 화성이 밝게 빛나고 있다. 겨울이 되면 역시 이상한 색이 붙은 별이 눈에 띈다. 오리온 자리의 베텔기우스이다. 지구에서 약 642광년 떨어진 베텔기우스는 우리 태양의 1000배 정도의 적색 초거성으로 별로서의 수명이 다해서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한다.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약 642년 전의 모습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미 폭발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 폭발의 빛이 도착했을 때 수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천체쇼를 볼 수 있다고 한다. 천문학자에 따르면 폭발에서 몇 시간 후에는 보름달의 약 100배의 빛을 발한다고 한다. 그 모습은 마치 한밤중에 태양이 출현한 것처럼 보일 것이다. 대낮에도 창백하게 빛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고 하늘에 크고 작은 광원이 있어서 상당히 기이하게 느껴질 것이다. 그로부터 몇 개월 이상 경과하면 서서히 붉게 어두워지고 결국은 사라져간다. 그리고 밤하늘에는 베텔기우스가 소실한 오리온 자리가 평소의 위치에 존재하고 있다. 그런데 예언학적으로는 분명히 이것이 종말의 징조인 것이다. 이러한 천체 현상이 일어날 때 바로 옛 세상이 끝나고 새로운 세계가 시작될 때는 아닐까라고 옛부터 동서양에서 예언되어 왔다. 그것을 소개하고 싶다. 제1 에즈라의 예언. 기원전 586년 유다왕국은 네부카드네자르 2세가 이끄는 신바빌로니아의 침략을 받고 멸망해버렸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수도 바빌론에 끌려가 버린다. 그 바벨론 포로로부터 30년이 지난 무렵 제사장 겸 법학자인 에즈라는 이교도의 성 바벨론이 크게 번영하고 고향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있는 현상에 강한 의문을 품고 하나님에게 필사적으로 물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천사 우리엘을 사용하셨다. 천사는 종말의 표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보라, 그 날이 와서 지상에 사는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진리의 길은 숨겨지고 국토는 신앙의 불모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불의가 너 자신이 보고 있는 이상으로 또 너가 이전에 들어본 것 이상으로 늘어날 것이다. 생략 천재지변을 볼 것이다. 갑자기 한밤중에 태양이 빛나고 한낮에 달이 빛난다. 게다가 나무에서 피가 방울져 떨어지고 돌이 목소리를 내고 사람들은 공황을 초래하고 별이 궤도를 벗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땅에 사는 사람이 바라지 않는 사람이 지배하게 되고 새조차도 모두 떠나갈 것이다. 에스라기 5.1에서 5.6.
그러나 천사에 따르면 인류는 멸종하지 않는다. 소수의 사람들이 생존하고 이전에 없었던 낙원이 찾아온다. 악함도 병도 근절되고 죽음조차 없어진다고 한다. 이후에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유대민족의 부흥에 진력한다. 그리고 오늘날 유대교의 토대를 마련했다고까지 평가된다. 제2추 코우 왕 렌센랭, 데구치 오니사부로, 위 예언. 고대 유대인에게 속속 예언이 내려온 것처럼 일본에서도 에도 막부 말기부터 메이지에 걸쳐 순차적으로 특정 인물에게 예언이 내려져 그것이 새로운 종교의 출현으로 이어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전무후무한 영능력으로 큰 인물이었던 것이 데구치 오니사부로이다. 그는 다이쇼 10년, 1921년 희대의 기서, 연계, 링지 이야기를 구술한다. 그 제1권의 근미래의 예언으로 보이는 다음과 같은 기술이 존재하고 있다. 하늘의 왕의 별이 나타나 지상의 학자들이 경탄할 때야말로 천국의 정치가 지상으로 옮겨져 인해 신정, 미륵 위 세상에 가까운 때이므로 이것이 이른바 삼천세계의 변혁의 시작이다. 연계 이야기 제1권 제24장. 이 24장은 신이 세상의 시작과 신이 아들의 통합이라는 제목이었다. 이것은 요하지와 그리스도라고 읽는다. 지는 12지의 주에 해당하고 그것의 일본어역인 네즈미의 네. 그래서 요한의 라고 읽는다. 이것은 갑자기 별이 출현하는 모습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된다. 게다가 오니사부로는 오리온좌와 인연이 깊다. 그것은 스스로가 말했다. 첫째, 오니사부로의 등에는 오리온의 별셋에 해당하는 세 개의 사마귀가 있었다. 둘째, 그가 교단에 만들게 한 달 궁전은 오리온좌를 상징한다. 그것은 가장 견고하게 만들어졌지만 나중에 관원의 탄압에 의해 철저히 폭파된 사정을 가진다. 덧붙여서 지위년은 2020년, 32년, 44년이다. 제3 호피족의 예언. 아메리카 원주민인 호피족에도 비슷한 전설이 있다. 연구가인 프랭크 워터즈는 3년간이나 호피족과 함께 산 백인이다. 호피족은 그에게 조상으로부터의 예언을 가르쳤다. 그는 그 성과를 저작 Book of the Hopi에 기록했다. 제3차 세계대전은 다른 오래된 국가, 인도, 중국, 이집트, 팔레스타인, 아프리카 중에서 광, 거룩한 지혜 또는 명철을 먼저 받은 사람들에 의해 시작되는 것이다. 미국은 핵폭탄과 방사능에 의해 사람도 육지도 멸망한다. 호피족과 그 고향만이 난민이 탈출해오는 오아시스로 유지된다. 시간은 다가오고 있다. 사쿠아소후 블루스타 위 카치나가 광장에서 춤출 때가 온다. 그는 지금은 아직 보이지 않는 멀고 푸른 별을 상징하고 있다. 그 별은 곧 나타난다. 그 후에 미래의 다섯 번째 세계가 출현하고 마음이 바른 위인만이 거기에 간다고 한다.
덧붙여서 이 카치나는 만물에 깃든 영혼인 것. 광장에서 춤출 때 라함은 푸른 별의 탄생과 활동을 의미하는 것 같다. 사쿠아소우는 초신성 폭발 직후 창백하게 빛나는 베텔기우스를 상기시킨다. 제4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16세기 프랑스의 노스트라다무스는 다음과 같은 예언시를 썼다. 큰 별이 7일 동안 탈 것이다. 구름이 태양을 두 개 출현시킬 것이다. 살찐 마스티프 강아지가 밤새도록 짖을 것이다. 대제사장이 토지를 바꿀 때에. 110편집 제2권 41번. 궁금한 것이 처음에 두 행이다. 첫 번째 줄에 별이 불탄다 라는 것은 어떤 이미지인 것일까? 분명히 별의 강렬한 빛과 열핵융합 반응에서 유래하고 말하자면 항상 불타고 있는 것이지만 위의 구절은 아무래도 그런 평소의 모습과는 다른 상태를 호소하고 있다. 이것은 역시 초신성 폭발을 가리키는 것이 아닐까? 두 번째, 태양이 두 개 출현하는 모습은 이해할 수 있지만 구름이 주어로 되면 조금 기괴하게 된다. 구름을 통해서 보면 제2위 태양 위 모습이 더욱 선명하게 보인다고 하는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일까? 또한 이 시 단독으로는 직접 종말과 연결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시 전체적으로 종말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은 아시는 바대로이다. 제5 샴발라의 예언. 고대사 연구가 앤드류 토마스는 오센 도우스키 등의 초기 티베트 탐험가에 심취하여 고대 이집트와 아틀란티스에 대해 자세히 조사한 인물 중 한 명이다. 토마스는 그의 저서 샴발라, Oasis of Light에서 라마교의 승려로부터 악의 힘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샴발라는 반드시 목성 너머에 있는 천체를 움직여 빛낼 것이다 이라는 내용의 예언을 들었다고 적고 있다. 이미 있는 천체가 새롭게 빛나기 시작되면 역시 초신성 폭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또한 악의 세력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라는 것은 에즈라와 호피의 예언과도 공통점인 종말의 시대의 특징이다. 이상과 같이 동서고금의 예언자들이 근미래의 베텔기우스인 것으로 보이는 초신성 폭발을 예언하며 또 종말과 관련지어 설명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흥미 깊은 점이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